On a campaign, 캠페인에서 in 실레시아, 실레시아의 캠페인 전투에서 한번 끊어주고 프레드릭, King of Prussia, 프로이시아, 프로이센이거든 옛날 이름이. 이 왕이 주어, gave 동사, order 명령을 내리다. 어떤 명령을 내렸냐면 one day 어느 날 하루는 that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명령 내리다의 화살표. All fire 모든 모닥불과 and 세모치고 light 등불이 were to be extinguished 꺼지다. 꺼져야만 한다고 in his camp 그의 캠프 주둔지에서 by a certain hour 특정 시간까지. To make certain 확실히 하기 위해 that부터 문장 반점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그의 명령이 was obeyed 복종되다. 복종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그 왕은 왕 자신은 went 동사 the round 순찰을 돌다. 그 다음에 passing 지나치다. 이거는 ing 현재 분사지. 옆을 지나치면서 텐트 옆 특정한 captain 대위 지에턴이라는 그 대위의 텐트를 지나치다가 한번 끊어주고 he 그는 notice 발견하다. 뭐를? The glimmer 희미한 불빛을 발견했대. Of a candle 촛불에 and 그리고 upon ing 뭐뭐 하자마자 entering 들어가자마자 또 found 발견한 거야. The officer 그 장교가 sealing 봉하다. 편지를 봉하고 있는 거 to his wife 그냥 아내에게 보내는 편지를. 프레드릭은 demand 다그치다. To know 알기 위해 뭐를? 이거 that이 아니라 what으로 바꿔 답 3번. 지에턴이 thought 생각하는 것을 what부터 thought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이거 의주동 간접의문이야. 알기 위해 he was doing 그가 무엇을 하고 있다고 he was doing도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thought에 꾸며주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생각하고 있다고 생각하는지 알기 위해 다그쳤대. Didn't he know? 그가 the order 명령을 몰랐는가?
The captain, 그 대위는 주어 threw 던지다. 그 자신을 던진 거야. At the king의 feet, 발 앞에. 그 다음에 unable to deny 부인하거나 또는 excuse 변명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의 그 disobedience 불복종에. 프레드릭은 주어 instructed 지시하다. 그한테 지시했대. Instruct A to B. A에게 B를 지시하다. 그에게 sit down 앉아서 and 그리고 add 덧붙이라고 postscript 편지의 추신을 덧붙이라고 지시했는데 to the letter 편지에. 반점 다음에 which 계속적 용법이지. 근데 그게 뭐냐면 프레드리크 자신이 dictated 구술하다. Tomorrow 내일 한번 끊어주고 I shall 나는 perish 잠깐만 perish 죽다. 나는 죽을 거예요. On the scaffold 처형대에서. 지어터는 썼대. What he was told 그가 들은 것을. And 그리고 was duly 예상대로 싫어요? Is executed 처형되다.
뭔 내용이에요?
The following day 다음날. 그러니까 얘가 지금 어떤 장군이 이 지금 왕이 주둔지를 돌면서 명령을 내린 거지. 뭐라고 명령 내렸어? 불 다 끄라고. 지금 전투 중이지. 근데 왜 불 꺼야 돼? 연기 같은 거 적한테 들키잖아. 그지? 그래서 이제 왕이 자기 명령이 복종되고 있는지 순찰을 돈 거야. 근데 희미한 촛불을 발견한 거지. 그러면 이 장군이 편지 쓰고 있었잖아. 그러면 이 장군은 지금 이 명령을 어긴 거야, 안 어긴 거야? 어겼지. 그래서 다 그 명령을 몰랐냐 이러면서 다그친 거지. 그래서 이 왕이 좀 잔인하네. 이 편지 밑에다가 적으라 그런 거야. 추신 PS. 나 내일 처형될 거야. 이렇게. 죽었대. 주제 적어봐. <laughs> 프러시아의 왕 프레드릭 단호함. 화살표하고 실레시아 전투가 첫 번째 나왔지. 전투에서 프러시아의 왕 프레드릭이 자신의 주둔지에서 모든 모닥불과 등불이 꺼져야 한다는 명령을 어기고 불을 켜고 아내에게 편지를 쓰던 대위를 적발하고 처단했다.